얘는 왜 안 오는 거냐?
안녕하세요, 선배님들.
안녕. 진짜 사랑? 미국에서는 얘랑 바꿔서 찍는 거야? 안녕하십니까. 6월 21일 오전 8시 25분 인천공항 터미널 왔습니다. 지금 가는 곳은 미국인데요. 일단은 약간 늦은 관계로 빠르게 체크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급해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지금 수속을 해서 2터미널에 들어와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유 1시간 정도 남았고요. 짧은 시간이나마 브리핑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이 오즈모 포켓을 처음 씁니다. 그래서 약간 테스트 영상을 오늘 이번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고 자신 있게 소개를 해드리는데 뭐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시간이 남아서 제 최근에 산 제품을 조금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바로 이 샤오미의 기내용 캐리어입니다. 이 앞부분에 이렇게 노트북이랑 아이패드를 담을 수 있고 바로바로 빼내기가 쉬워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 한 10만원대로 샀습니다. 잘 산 것 같아요. 이걸 여행에서 제가 들고 다니고 나서부터는 따로 백팩을 쓰고 있지 않습니다. 아주 편하네요. 왜 미국에 가냐, 갑자기 뜬금없이 무슨 미국이냐, 네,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저는 글쎄요, 제가 왜 미국에 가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충동적으로 작년 호주 때처럼 친구 보러 가는 그런 느낌? <laughs> 이렇게 놓아도 될라나? 잘 따라오네. 얘가 트래킹을 잘해. 그 10년 전에 제가 미국에서 한 학기 동안 공부를 했던 적이 있어요. 이제 그 도시에 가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이 2월 21일이라서 3월 되면 제가 또 여러분 아시겠다시피 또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3월 되면은 바쁠 예정이라서 바쁘기 전에 마지막 쥐어짜면서 여행을 가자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미국에 가게 됐는데, 네. 브리핑 여기까지 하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뭘 재밌게 봐달라는지는 잘 모르겠고, 제가 재밌게 찍어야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는 거, 뭐 쓸데없는 소리를 하면서 일단 사람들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또 약간 슬슬슬 눈치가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이따가 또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비상구를 제가 얻었는데 창문이 없는 비상구래요. 보여드릴게요.
제가 또 한 깔쌈 죽이는 뷰티 유튜버로서 기내 화장실에서 유튜버 놀이 좀 해보았는데요. 뭐 남들 똥 싸는 시간 정도만 시간을 할애했으니까 뭐 전세 냈냐 이런 댓글은 정중히 거부하겠습니다. 예예. 양치 갈겨주고요. 참고로 기내 화장실에서 나오는 물은 음수용이 아니라고 해서 가능하면 제공되는 샘물로 입을 헹궈줬습니다. 인천에서 댈러스까지 12시간인가 걸리기 때문에 잘 준비도 할 겸 sucking care 4부작 해주도록 할게요. 키엘 미스트 쫙쫙 뿌려주고요. 자는 동안 두피도 케어해줘야 되니까 의미 없는 손짓을 또 이렇게 하고 있고요. 록시땅 스칼프 나이트 세럼으로 촉촉하게 만들어 줄게요. 기내가 심하게 건조하기 때문에 미스트랑 두피 세럼은 필수인 30대 중반 아저씨의 발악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뷰티 유튜버로서 두피도 피부다 뭐 이런 말을 지껄이는 중인 것 같은데 뭐 하나도 안 들려가지고 통편집된 게 더 어이가 없네. 제가 부랴부랴 지금 댈러스에 도착을 했거든요. 1시간 지연이 돼가지고 지금 환승을 해야 되는데 늦었습니다. 저 말고 다른 분들도 connection이 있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저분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조금 심장이 떨려요. 뭐 immigration은 대충 통과를 했고요. Connecting이긴 한데 항공사가 달라서 짐을 찾고 옮기고 막 그런 또 일을 해야 됩니다. 마음이 조금 여전히 불안합니다. 여러분, 드디어 목적지인 노포크 맞나? 이렇게 발음하는 거? 여기 도착했습니다. 아, 진짜 기절하듯이 자고 왔습니다. 걱정이네요. 벌써부터 시차가 안 맞아가지고. 일단은 짐 찾고 우리 키미네가 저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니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짐은 찾았는데 아직까지 저를 픽업하러 온 우리 키미야가 늦는다 해가지고 잠시 멍 때리고 있겠습니다. 네, 뭐 어쨌든 도착을 했습니다. 픽업하기로 한 우리 키미야가 늦는 관계로 이렇게 또 짧게 브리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시간을 때우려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네, 아직까지 이 친구가 저를 픽업을 오지 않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그리고 영어적인 부분도 제가 미국에 왔는데 생각해보니까 오히려 10년 전에 그 열정 가득했던 대학생 시절 때 제가 영어가 더 많이 잘하지 않았나. 지금 막상 와보니까 내가 영어를 지금 할 수 있나? 미국 사람들에게 내 영어가 통하나? 이런 것들이 갑자기 또 불확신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랬나 저래나 얘는 왜 안 오는 거냐? 아무튼 그런 이야기를 전하면서 대도 안 한 브리핑 잠시 해봤습니다.
아, 오케이.
<laughs> 내가 이렇게 픽업 당하고 나서 불안한 건 처음이다. <laughs>
<laughs> 내가 오빠한테, 네, 오빠 운전할래, 오빠.
아무튼 네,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션배님들. 저는 어머어머 김키미라고 합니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이따 좀 제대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이 우선이기 때문에.
네. 오빠의 목숨이 저한테 달려있어서.
자자 짜자잔.
메이스 대박. <gasps> 메이스 좋아하다 그치? 다리 좋아가지고. 될까요?
이거는 네 거.
진짜 뭐야? 대박, 진짜 예쁜데? 오씨.
아니, 립 제품 몇 개 들었길래 가져왔고.
대박 사건. 이거 뭔데? 이거 편집한 거야? 뭔데? 왜 이렇게 고마워.
아니, 내가 또 많이 쓰는 거.
나 이거 진짜 궁금했어.
어묵내.
아니. 우와, 이거는 뭐죠?
이거는 또 제가 바리바리 싸들고 록시땅의 샴푸랑 트리트먼트 컨디셔너.
대박. 나 진짜 궁금해. 나 써봐도 돼? 록시땅.
니 써라고 갖고 온 거야.
아, 진짜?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니 써러 갖고 온 거고, 그 다음에 나이트 세럼.
<gasps> 록시땅 미친. <gasps> 대박.
요거는 내가 따로 록시땅 선생님한테 부탁해서 킴이 주고 싶다 해갖고 퀵으로 받은 거.
진짜? 아, 진짜 감동. 록시땅 진짜, 진짜 알지? 록시땅 핸드크림으로 유명한 록시땅 샴푸를 나도 다 써보네.
최고지? 그래.
진짜 고마워. 바로 어머, 지금 록시땅 좋아가지고.
마음에 드나 보다. 역시 너는 비싼 걸 아는가 보다.
그니까 좋은 거 안 해, 애기들.
뷰티. 그래, 니, 그 마음에 드는가 보다.
아니, 이거 진짜 귀엽다.
<laughs>
괜찮아? 괜찮아? 뭐야, 대박. 이거 진짜 귀엽다, 오빠. 우와, 대박.
자, 우리 출발하겠습니다. 네, 문 닫을게요.
쏜다, 쏜다. 자, 문 닫으실게요.
메이스는 들어가세요. 옳지, 들어가세요.
이거 메이스 한국 가실 거예요, 지금.
안녕히 계세요.
친구들이 소비를 잘하네.
Orange key.
Which one matches? 메이스 한번 더 틀어줄까? 이제 메이스 노래 한번 해볼까? 율동.
가보세요. 아직까지 거리두기 해야 돼.
거리.
<laughs> 뚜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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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둥.
약간 그거 그래도 좀 쉬는 생각 합니다.
야, 코가 진짜 사람 코.
우와, 맞지?
으짜!
일당 백하는 삼촌. 지금 릴리랑 <laughs> 온몸으로 놀랐어. <laughs> 삼촌 살 빠지겠다, 릴리야. 어이구, 끄끌.
안녕하십니까. 미국에서의 첫날인데 아직까지 시차 적응이 당연히 안 됐지요. 그래서 초저녁부터 소파에 누워가지고 자다가 정신 차리고 일어나서 잘 준비를 다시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집에 있던 거의 다 써가는 지금 앰플 세럼류들 가지고 왔고요. 집에 이렇게 쌓여있는 샘플 같은 것도, 화장품 샘플 같은 것들도 좀 챙겨왔습니다. 이렇게 스킨케어 여러 가지 얼굴에 바르기 위해서 챙겨온 것뿐만 아니라 내가 또 남자 자칭 대표 뷰티 크리에이터로서 관리하는 남자의 선두주자로서 얼굴에 갖다 바르는 화장품뿐만 아니라 요 두피 모발 관리도 꾸준히 해줘야 됩니다. 얼굴에 들어가는 돈값만큼이나 머리가 빠지기 시작하면 머리카락에 드는 돈이 더 많기 때문에 저처럼 풍성한 모발을 자랑하는 그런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록시땅의 나이트 세럼 헤어라인 쪽에다가 안쪽으로 잘 스며들 수 있도록 메이슨이 잘 자다가 엄마 아빠가 움직이고 이러느라 잠시 깬 것 같아요. 저보다 애들이 다 나이가 어리단 말입니다. 키미가 93이고 타일러가 95년생인데 저보다 나이 어린 아이들이 아이를 키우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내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네. 그리고 제가 미국 여행 오기 전에 다운펌을 해놔가지고 옆머리랑 뒷머리 쪽에 두피에 자극이 많이 가 있을 거거든요. 여기도 일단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심하게 많은 것들을 지금 할 수 없는 시간이기도 하고 애기 시간에 맞춰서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에서 두 번째 아침입니다. Hello, 메이슨. 저희 조금 친해졌어요. 아니 이 오즈모 포켓을 얘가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약간 술래잡기를 해야 돼. <laughs> 아, 내 거에 내 얼굴에 맞춰놨지롱. 저희는 이제 공원에 메이슨이랑 릴리랑 가려고 준비 중입니다. 와, 진짜 너 진짜 무겁구나. 너 38kg에서 38kg에서 더 될 것 같은데? 메이슨이 이거를 보고 싶다고. 아, 안녕. 이따 봐요. 이거 따라다니거든?
운전 계속 찍어줄까?
중간중간 그냥 보고 좀 몇 분만.
오케이. 멘트 할까? 우리 산책 간다고. 오빠 갈래?
네, 아니 네가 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저희는 이제 공원 산책 가는데 저희 집 근처에 제가 매일 가는 공원인데 거기 되게 예뻐요.
그래서 주소가 뭡니까?
뮤던 포인트 파크거든? 근데 저희가 약간 제주도 같아, 여기가 약간.
아, 그래?
너무, 너무 기대시켰나?
<laughs> 아니게요, 그래.
<laughs> 갔는데 뭐? 그래서.
타일러는 지금 자고 있습니다.
응. 타일러 아침 육아하고 이제 뻗었었고요. 저희가 산책 갔다 와서 애기들 재우고 이제 한 번 더 세게, 한 번 더, 잠깐만.
뭐지? <laughs> 내가
한 번 더.
제가 여러분 국제 면허증도 지금 키미 차 타려고 내가 또 발급도 받아서 왔어요.
맞아. 챙겨왔어요. 보험 했나?
보험했다 뭐.
우와, 대박. 하나, 둘, 셋, 찰칵. 귀여워. 저희는 션 오빠랑 지금 공원에 왔는데 저희가 매일 오는 그 제주도스러운 공원에 왔습니다. Yes, yes. 제주도.
진짜 엄마가 나유 진짜 지하가림도 못하던 애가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지금 배변 목적에서 애를 지금 밀고.
그러니까. <laughs> 오, 근데 진짜 너무 좋다.
약간 푸른 들판인데 너무 좋다 여기. 네. 우와. 우리 지금 해피. 야호. 나 우와. 우리 강아지. 우와. 한참 느려진 발걸음. <laughs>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프리미엄 아울렛이다.
그치.
아까 전에 슬쩍 내일 가자 하길래
좀 표정이 약간 어두워지더라고요, 오빠가. 근데 아니다, 오늘 가자니까 다시 밝은 표정으로.
그래
오기 잘했다. 나도 좋다.
여기 너무 좋다.
신나 호석씨.
내가 여기 와서 제일 기분이 좋을 때야 여기.
아, 제 표정.
이 매장에서 웬만하면 안 키려고 했는데 이런 거 이쁘지 않아요? 내가 운동화 한 개 살려고 했거든. 요거 일단 한번 신어볼게요. 그 다음에 지금 제 눈에 딱 들어온 게, 아휴, 이 제가 또 반바지 거의 성애자거든요. 애자스럽게 이게 핏이 다른 것 같아. 아, 얘만 좀 다른가? 좀 디자인이 다른가? 색깔이 내 눈에는 좀 달라 보이지? 이렇게 내 좋아하는 나이키 반바지가 깔별로 있다. 딱 필요한 것만 샀어요. 딱 필요한 것만. 아, 또 아디다스 또 50%네요. 아름답습니다. 네, 문 열어주세요. 네, 입장. 네, 제가 먼저. 네, SHAWN 퍼스트.
내가 먼저.
<laughs> 제가 먼저. 코치의 up to 70%. 코치는 가져야 돼. 약간 미국에 왔기 때문에. 여러분, 코치는 이걸로 사겠습니다. 학교 가방. 아, 근데 사실 학교 가방 샀는데 생각해보니까 <laughs> 잔스포츠.
뭔데 뭐 산대?
아, 근데 또 기분이 다르잖아.
또 다.
그건 백팩이고 이거는 크로스백 다르.
아, 그럼 완전 다르지, 완전 다르지. 그리고 노트북 들어가고 알지?
그러니까 막가방.
꺼내기 딱 좋아, 진짜 KBS에서.
보부상백, 보부상백.
소비 좋아하는 교수님.
소비 요정이 아니 놈이 알아요.
소비.
아, 여러분 아직까지 시차 적응을 못한 네, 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킨케어는 하고 자야 되니까. 어제 제가 잠시 보여드렸던 욕실과는 다른 또 다른 욕실이지요. 저의 스킨케어 영상을 예쁘게 담아보기 위해서 메인 욕실을 잠시 렌트했습니다. 스킨케어는 뿌리는 토너, 세럼, 로션 이렇게 세 가지 정도 발랐고요. 그 다음에 요거 록시땅에서 나온 거, 이거는 스칼프 나이트 세럼이에요. 이렇게 지금처럼 잘밤에 흔들어서 사용을 해주면 됩니다. 이 제품이 진짜 오랜만에 록시땅에서 새롭게 출시한 헤어케어 제품인데요. 제가 미국 오기 직전에 또 깔롱지긴 닦고 다운펌을 지금 하고 온 상태라서 특히나 두피 케어를 잘 해줘야 돼요. 사실 저도 한 2년 전만 해도 샤워할 때 트리트먼트 잘하면 되지 약간 이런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런 night scalp 세럼 같은 두피 세럼을 쓰기 시작했던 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이제는 안 쓰면은 좀 불안해졌어. 항상 저는 두피도 피부의 연장선, 즉 피부잖아. 소중하게 다뤄줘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세럼도 열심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안 그러면은 저도 어쩔 수 없이 하나하나씩 올록볼록 뭔가 또 트러블이 생기기도 하고 붉어지기도 하고 가렵기도 해요. 그런 것들을 이런 세럼을 썼을 때 좀 많이 도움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얼굴도 전형적인 남자 지성 피부인데요. 이 두피도 똑같이 하루만 머리를 감지 않더라도 꼬순내가 솔솔 올라오는 지성 두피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침 저녁으로 머리를 안 감을래 안 감을 수가 없어요. 항상 아침 저녁으로 머리를 감는데 그러다 보면은 건조해질 수가 있어. 왜냐하면 샴푸로 빡빡빡 머리를 열심히 감다 보니까. 그럴 때에도 두피 케어를 위해서 여러분들도 이런 거를 꼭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피 케어를 집중적으로 해주기 때문에 수분감이 느껴지고요. 두피 장벽도 이런 세럼을 써서 좀 만들어주자. 두피 장벽이 탄탄해질수록 이 모발, 저 요즘에 머리를 좀 많이 길렀지 않습니까? 모발도 굉장히 건강해질 수가 있다. 또 록시땅이 굉장히 그런 또 aromatic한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향이 진짜 너무 좋아. 저녁에만 이렇게 발라주고 마사지를 해주면 은은한 또 아로마 향이 나서 굉장히 relaxing 되는 향을 느낄 수가 있고, 제가 경락을 꾸준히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 선생님들께서 두피도 항상 이렇게 마사지를 해줘요. 그게 또 나름 엄청 시원합니다. 많이 가도 일주일에 한 번만 경락을 가다 보니까 집에서는 얘를 가지고 혼자서 이제 가볍게 이렇게 앞머리부터 뒤쪽까지, 뒤쪽에서 안쪽까지 이런 식으로 참 기분이가 그렇게 좋더라고. 지성 두피이신 분들도 아무래도 고영양 제품이다 보니까 머리가 좀 엉키지 않을까요? 너무 무겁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써보시면 그런 거 걱정 하나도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느낌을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혼자서 항상 말씀 많이 많이 드렸던 것 같아요. 두피도 피부다. 30대 중반쯤 되면은 남자든 여자든 슬슬 이 머리 빠짐 고민이 생긴단 말입니다. 두피가 건강해야 아무래도 그런 것들이 케어가 잘 되기 때문에 세럼을 꼭 챙겨 바르시라 라는 걸 추천해 드리고 싶고, 그리고 키미한테 제가 선물로 가져온 샴푸랑 컨디셔너 이 제품들도 함께 썼을 때 효과를 많이 제대로 누리실 수가 있을 겁니다. 드라이를 해서 두피를 좀 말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해서 또 좀 이따가 펀질 좀 하다가 스마트폰 중독자이기 때문에 <laughs> 오늘 하루 빨리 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금 제가 3일째 있는 거죠. 지금 3일째 드디어 타일러 살짝 보여드리고, 타일러가 지금 운전을 해서 이 친구들은 병원에 가고요. 저는 그 이마트 홈플러스 같은 그런 타겟에 가가지고 혼자 장을 좀 보기 위해서 아침부터 나왔습니다.
네, 저는 타겟에 내렸습니다. 여기가 아침 8시부터 문을 열어가지고 아주 제 또 놀이터, 어제 아울렛에 이어서 오늘의 제 놀이터는 타겟이다. 이게 타겟에 이렇게 화장품 코너가 엄청 많거든요. 한국 브랜드들도 되게 많고 엄청 많네 뭐가. 제가 그 동남아 여행 갈 때도 항상 그 여행 브이로그 안에서 쇼핑하는 거, 마트 쇼핑하는 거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가글을 그렇게 사요 제가. 지금 제 눈에 들어온 게 딱 이겁니다. 애기 거긴 한데 이 테라 브레스가 미국에 들어가는 레시피랑 한국에 들어가는 레시피랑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다르대요. 저거 이따가 어른 거 보이면 좀 사야겠습니다. 오, 이거 사야겠다. 뭔가 굉장히 화이트닝 해질 것 같으니까. 여러분, 제가 어쩔 수 없는 이 진짜 부티 유튜버인가 봐요. 그 남자 그루밍 존에 계속 머물러 있습니다 지금. 미국도 진짜 많이 바뀐 것 같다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 왜냐하면 섹션이 이렇게 커. 물론 뭐 스킨케어나 이런 것까지는 아니지만 남자들을 위한 이 코너가 있다는 자체가 저는 지금 굉장히 놀랍거든요. 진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이 장난 아니죠 지금. 피넛 버터. 여러분 진짜 어제 키미랑도 제가 얘기를 했는데요. 미국에서 스키니, 아니 스키니까지는 아니라도 약간 slender? 이게 약간 슬림한 걸 slender라고 하나? 그렇게 유지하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한 거예요. 칼로리 폭탄의 유혹을 참아가면서 그 몸매를 유지하는 거잖아. 이 봐, 이 옆 코너 갈 때마다 이런 걸 어떻게 내가 참냐고. 맛있는 게 이렇게 많은 나라에서 슬림한 거를 유지한다? 근육질 몸매를 유지한다? 그 미친, 그 사람이랑 대화를 하면 안 된다. 제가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10년 전에 여기서 생활을 할 때 그렇게 살이 안 쪘었단 말이죠. 왜냐? 이런 거 사 먹을 돈이 없었어요. <laughs> 뭐 먹고 살았나 싶어요 그때. The main corner 지금 들어왔습니다. 사실은 제가 타겟에 온 이유가 시리얼을 사기 위한 것이거든요. 여러분 잠시 제가 카메라를 끈 동안 미친듯이 쇼핑을 했습니다. 시리얼 3개 샀고요. 다 한국에서 쉽사리 볼 수 없었던, 거의 살 건 다 산 것 같고, 얘네들이 지금 여기로 온대요. 그래가지고 그거 한 개 사주려고. 얘네 집에 머무르다 보니까 공기는 좋은데 새 집이라서 예민한 제가 느꼈을 때 약간 그 새집 냄새가 조금 많이 나서 공기청정기 같은 거 한 개 좀 사주려고. 또 때마침 이제 진료 다 보고 온다길래 공기청정기만 같이 사고 돌아가는 것으로. 저는 공기청정기를 사주려고 했지만 얘네들은 또 굳이 에어프라이어를, 아, 가격 비슷해.
또 너무, 아니, 더 싼 거 살라고.
<laughs> 아니야.
너 골랐어.
예.
아우, 진짜 고맙다. 미치겠네. 아이고. 그래, I feel bad.
저 미국에서 별걸 다 합니다. 이런 사우나.
찍어봐, 진짜.
<laughs> 아, 진짜
요즘 미국 핫한 운동이에요.
핫한 운동이랍니다. 미국에서 얘랑 이렇게 하고 있을지 몰랐네.
그러니까, 진짜 쭉.
니가 내가 비슷한 것 같은데. <laughs>
오빠보다 낫지 내가. 달려보자잉. 와! 가자!
Thank you very much. Yeah, get out, get out. Get out of here. 힘들어, 힘들어. 아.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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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Go! 아이고, 도구도 많고 사람도 많고. 아이고, good dog, good doggy, good doggy. 아씨, 엄청 넓다. 첫 번째, 두 번째. 호수가 지치지 마라.